이번에 앙상블이라는 다큐멘터리를 제작한 최유진입니다. 금천 패션 영화제 덕분에 봉제 공장이라는 곳을 살면서 처음 접하게 되었는데요. 그 안에 공장 소리와 또 사람들의 열정, 그 가치관, 모토들이 너무너무 멋있어서 제가 더 배운 시간이었어요. 단순히 쉽게 사 입었던 옷에서 이 누군가의 인생이 들어가 있다는 게 정말 어, 남달랐고 앞으로 이 봉제인들이 더 인정받고 또 패션 사업이 잘 번창했으면 좋겠습니다. 제 다큐멘터리도 잘 부탁드리고요. 그러면 감사드립니다.
안녕하세요. 영화감독 진솔입니다. 저는 이번에 금천구 문화재단의 지원을 받아 다큐멘터리 삶의 도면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. 삶의 도면은 패턴 엠제이에서 패턴사로 일하고 있는 정민성님을 통해 이십 대 청년들의 꿈에 대한 이야기를 담고 있는 다큐멘터리입니다. 촬영을 하며 패턴사라는 생소한 직업에 대해 알아가고 신인 감독으로서 새로운 도전을 할 수 있었습니다. 다큐멘터리 제작에 도움을 주신 금천구 문화재단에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. 앞으로도 좋은 작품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근데 그 감정에 되게 고이 간직하고 있다가 나는 그때 왜 불편함을 느꼈는가의 그 감정의 어떤 시발점이라고 할까요? 시작점을 좀 찾아가면서 영화를 만들게 됐던 것 같아요.
링링 같은 경우에는 어떤 거에 미쳐있는 욕망을 가지고 있는 어릴 때부터의 어떻게 보면 트라우마인데 그런 거를 조금 제가 갖고 있던 거를 끄집어내려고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.
감사합니다.
멋있게 나온 것만 주는 게 아니라 영화와 굉장히 어울리는 의상을 세팅한 해서 주는 게 전 좋다고 생각하거든요.
어, 제일 회 금천 패션영화제에 어, 저도 이렇게 같이 제 작품으로 참여할 수 있게 되어서 어, 너무 감사드리고요.
촬영의 흔적들이 이제 고스란히 잘 나타나서 잘 표현을 해주신 것 같고 너무나도 감사한 마음으로 잘 참여했던 것 같습니다.
어, 다 같이 이렇게 열심히 작업을 하게 돼서 영광이라고 생각하고 앞으로 많은 분들이 금천 패션 영화제를 알아, 아셨으면 좋겠습니다.
패션에 대해서 사람들이 좀 영화를 통해서 쉽게 접근하고 좀 더 재미있게 어, 볼 수 있는 어, 그런 새로운 영화제로 자리매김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요.
많이 찾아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앞으로 이번 영화제 계기로 해서 우리 지역 그 패션 산업들 발전할 수 있는 계기가 됐으면 합니다.
제일 회 금천 패션 영화제 화이팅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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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이팅!